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코인정복자 복자입니다. 자, 오늘 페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긴급하게 페페 세력으로부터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보고 왔습니다. 자, 세력이 상승시킬 매도 구간까지 자세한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정말 중요하고요. 자, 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페페 홀더분들 오늘 정보를 놓치시면 정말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의 페페 폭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이러한 상황인데요. 폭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이유는요. lockup 해제가 계획되지 않았던 lockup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큰 매도세로 이어졌고 이렇게 큰 하락과 조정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페페 홀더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자, 왜냐면 아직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폭등을 줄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자, 정말 지금 현재 조심을 해야 되는 건요. lockup 해제가 계획되지 않았던 lockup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이렇게 폭락이 나왔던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정말 위험하고요. 지금은 절대로 스스로 판단하셔서는 안 된다. 자, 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페페 홀더분들 복자가 알려드리는 이 lockup 해제 일정 직전에 수익 챙기지 못하시면 얼마 전 있었던 폭락 그대로 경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된다라는 거고, 세력들은 물량을 털기 위해서라도 폭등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복자가 긴급하게 페페 세력들로부터의 여러분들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이 상승시킬 매도 구간까지 자세한 정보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의 유통 진행 현황이 이 lockup 해제가 되어 있는 물량이 사십사 퍼센트, 이 잔금 물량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일정에 맞춰서 현재 부근에서 최소 못해도 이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에 장대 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다분하다. 자, 왜? 큰 손들, 세력들, 고래들은요, 초기에 배분받아 놓은 물량을 아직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결국에는 고점에서 매도를 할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lockup이라는 게 말 그대로 잠금 장치를 걸어두는 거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되는 날, 매도할 수 있는 날, 이렇게 이 일정에 맞춰서 고래들이 본인들이 물량을 비싸게 팔 모델을 직접적으로 만들 거다라는 겁니다. 즉 쉽게 말해서 인위적으로 이 차트의 하락도 줄 것이고 또 조정을 끝나면 또 들어 올릴 것이고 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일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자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막 올라가니까 이걸 본 개인 투자자들은 이때 또 달려들어서 뛰어들어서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고점을 형성하게 될 것이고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이러한 시나리오가 펼쳐질 거다라는 거죠. 자, 참고로 이번에 lockup 해제되는 물량이 무려 육조 원이 훨씬 넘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어마어마한 강한 슈팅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여기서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실 종목이 아니라 이 목표가를 이 일정에 맞춰서 잡아야 되는데 이걸 영상에서 공개하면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다 이때 팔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이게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아야 되니까 이거를 제가 구독자 전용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손절가 고민 중이신 분들, 지금 들어가야 되나 고민 중이신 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담았으니까 설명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 복구 프로젝트 구월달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빠르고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다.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이거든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자, 이렇게 업비트 기준 현물 매매일지를 작성을 하면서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오월달부터 시작을 했고, 자, 지금까지 total trading 알오이, 즉 총 수익률이 백팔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당연히 가끔씩 뭐 이렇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손절하는 코인도 있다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 수익만 낼 수 있다. 저는 지키지도 못할 약속은 하지 않고 대신 손절은 짧게, 익절은 훨씬 더 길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할 거다. 자, 그만큼 투명하게 매매일지를 전부 다 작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이다 라고 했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 멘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월 육일 날 추천드려서 팔월 팔일 날 이틀 만에 무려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 제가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부분에 멘틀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히스토리가 다 전부 다 나와 있거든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의 종목 멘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현재 기준에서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 원 사이에 일 차 매수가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 내외에서 잡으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한 시간 봉 롱 포지션 진행 및 상승 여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팔월 육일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 일 차 목표가 달성됐다. 계속해서 브리핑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여기서 멈추지 않고 멘틀 다시 한 번 더 이 차 목표가 천삼백육십 원 부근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말씀드렸던 구간, 실제로 말씀드렸던 구간 목표가 천삼백육십 원을 넘어서 천사백 원을 넘었다. 심지어 수익이 커지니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라고 오십 퍼센트 물량 익절하시고 나머지 물량 본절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시고 진행상 더 지켜보자 라고 했어요. 해서 팔월 육일에 제가 추천드렸던 이 멘틀 코인이 단 이틀 만에 천사백육십 원을 돌파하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라는 거예요. 즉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현물로 매매하면서 쉽게 쉽게 돈 벌어가셔라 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제가 코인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눌러주시고, 자, 제 개인 번호 뭐예요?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이잖아요. 이 번호로 복자야 복자, 복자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쉽게 쉽게 돈 벌어가셔라 라는 거예요. 자, 밑져야 본전인데 이걸 해 마라 고민이시죠? 자, 왜? 공짜인데? 밑져야 본전인데? 자, 그래서 이 다음에 진행되는 코인도 따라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 따라오셔서 수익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입장 방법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자, 복자의 복자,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코인 정복자, 복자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서 차트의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기술적인 분석에는 한계가 나왔는데요. 자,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트럼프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암호화폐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전 세계 국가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위해서 매집을 시작했고, 가장 먼저 매집을 시작한 미국이 유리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가 딱 한 곳이 있습니다. 자, 그건 바로 중국입니다. 자, 전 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이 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 현재 미국과 비트코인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현재 중국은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를 시킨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 암호화폐 시장을 미국이 지배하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코인 거래를 하려면 반드시 거래소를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이 코인 거래소들의 대표가 중국인이었으며 이 중국 코인 거래소를 이용한 장외 거래가 활발하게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결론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거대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중국 코인 장외 거래 시장이 칠백오십사억 달러, 한화로 치면 무려 백삼조 원 규모를 지닌 시장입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개인 투자자들 몰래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중국 코인 시장 투자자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작전 세력 코인 브로커들의 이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유튜브 단독 정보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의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이일에는 엠엔티, 멘틀 코인을 매수를 하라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엠엔티, 멘틀 코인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해보자면 멘틀 코인은 팔월 이일 이후에 이렇게 순식간에 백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좋아요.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를 확인을 해보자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삼일에는 에테나라는 코인을 매수를 하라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팔월 삼일 이후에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에테나 코인 역시 순식간에 이렇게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사일에는 체인링크를 매수를 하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체인링크 역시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해보자면 이 팔월 사일 이후에 이렇게 칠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해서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구매 규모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돈을 못 벌고 있었던 거예요. 왜? 이러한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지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진짜 기회인 건 뭐냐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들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이미 구월 달 것도 나와 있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시월까지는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구월에는 누구보다 큰 수익금 경험해 보실 수 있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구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고 공개되어 있는 계획표 꼭 정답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작은 힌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차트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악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코인 정복자, 정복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 만한 정보는 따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정복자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해보시고 여기에 바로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을 해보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앞에서 확인을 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 한번 확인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순서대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 만한 정보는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정복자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거 지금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이걸 좀 혼자서 결정하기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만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그리고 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가셔라 라는 겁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코인 정복자 복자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